이공이삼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이 팔 일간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축제 기간 팔십팔만여 명이 안동을 다녀갔습니다. 서부시장의 맛과 멋을 담은 안동 간고등어 먹거리 축제가 나흘간 진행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시민 새로운 안동, 안동시정 소식입니다. 이공이삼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이 막을 내렸습니다. 탈춤공원과 구안동역 부지, 원도심까지 이어진 축제 공간을 돌아봅니다. 화려하게 꽃피는 탈과 탈춤을 주제로 팔 일간의 개최 기간 동안 팔십팔만여 명의 마음에 탈과 탈문화의 신명을 선사한 이공이삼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 지난해 하회별신굿 탈놀이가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이후 개최된 첫 축제로 한국의 탈춤과 해외 공연단의 공연을 비롯해 세계 탈놀이 경연대회로 무대를 채웠고 세계 탈 전시회, 체험형 부스와 먹거리 공간 등 도심 속 축제를 테마로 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공간의 확장과 축제의 열기를 원도심 곳곳으로 전달했습니다. 서부시장 일원에서 안동 간고등어 먹거리 축제가 열렸습니다. 예스러운 간고등어 운송 행렬을 재현하며 서부시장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서부시장의 역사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안동 간고등어 먹거리 축제가 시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열렸습니다. 고등어를 가득 짊어진 지게꾼과 만장꾼들이 영덕에서 안동에 이르렀던 간고등어 운송 행렬 재현을 시작으로 축제 기간 동안 전통 염장 간제비 체험과 간고등어 요리, 시민 노래자랑, 경품 행사 등 삶과 문화가 있는 전통시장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안동시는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지원하기 위한 특례 보증 지원 규모를 확대합니다. 올 상반기 경북신용보증재단을 통해 출연금 십억 원을 출연한 데 이어 오억 원을 추가로 출연합니다. 고물가, 고금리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경제 활성화 지원책입니다.
안동 낙동강변의 핑크뮬리가 만개해 바람에 따라 핑크빛 물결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조성된 핑크로 물들길은 해마다 가을이면 많은 시민과 나들이객의 발걸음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낙동강을 배경으로 펼쳐진 핑크빛 포토존마다 가을의 정취와 추억이 피어납니다. 지금까지 안동시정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